노하. 우리 이부키도지 스부키도지 뽑자. 뽑고 싶다. 제발 제발. 그리고 오십 풍으로 오십 풍으로 일단 한번 돌려볼까?
유료 기만 받아라. 단 구백 돌로 도만 뽑았어요. 푸키.
그거 기만 맞아? 그 절대 기만이 아닌 것 같은데? 응아, 한 장밖에 안 나왔어. 이럴 땐 다시 한번 너버티보단냥 깐단냥. 한 장만 나왔으면 좋겠는데. 한 장만 나와라. 한 장만 나와라. 한 장이라도 나와라. 낚시꾼이 온다. 야! <laughs> 태국망은 이미 보오라고. <laughs> 태국망은 이미 보오야. 낚시꾼 오면 안 돼. 근데 이벤트 오성예장도 하나도 안 떴네. 오, 금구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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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왔나요? 나왔나요? 버서커! 어? 에? 어째서? 아니 근데 <laughs> 폭사 실화냐? 아니 니토크리스 <laughs> 뭔데 픽들? 아씨, 일단 호브 남은 걸로 돌려봐야 될 것 같은데 큰일 났구만 이거. 호브가 백십삼 장 있으니까 제발 이중으로 좀 나왔으면 좋겠는데. 아, 제발 제발 너버티보단냥 깐단냥. 그, 그 친구분 진짜 운이 어! 대신 에리세를 뽑아드렸습니다. 에리사가 나왔는데? 아, 제발 제발. 금구슬 금구슬. 젠장. 맥주 가져올까? 맥주를 성현물로 소환해봐? 맥주는 술 취급도 안 한다고? 큰일 났네. 너버티보단냥 깐단냥. 이거를 다 쓰더라도 나오면 그것만으로 다행인데 안 나오면은 지금까지 나온 게 에리세밖에 없거든? <laughs> 마음을 비우고 돌리라고 무리일 듯. 지금 당장 편의점 가서 사케 저렴한 거 하나라도 사와야 되나? 어떡하지? 사성 예장만 나오네. 잠깐만 일단 예장 좀 합치고. 스푸키짱 나와줘. 와, 무호보로 그냥 마구 클릭하면서 돌려봐? 어허. 아 근데 아직도 너무 웃긴 게 아까 전에 금구슬 나와가지고 와 했는데 나온 게 에리세였던 거 너무 웃겨. 나도 삼십가채 금구슬 뜨길래 기대했는데 에리세 나옴? 와! 제발 제발 수부키짱 나와줘. 나와주면 보드카를 드릴게요. 제발 제발 제발. <laughs> 도대체 네가 여기서 왜 나와? 아 몰라. 호브 다 털어. 다 털어 너. 제발 제발 다 털어가지고 뽑고 말 거야. 아, 나 지금 호브 몇 장 남았냐? 마구 돌리고는 있는데 호브 몇 장 남았는지도 모름. 또 하나의 결말 말고. 어? 도대체 이게 무슨 픽들이 도대체 몇 개야? 지금 폭사 구간이라고? 호브로 너티 목을, 목을 컷한다고? 안 돼. 야, 나 솔직히 알케이드도 거의 안 나왔어. 알케이드도 폭사지 그 정도면은 솔직히 말이 되는 소리를 해. 야, 엄청 잘 나온 것도 아니야 그 정도면. 한 칠백 돌 쓰고 추가로 이십 충전했지? 아니 평소에 이 정도 돌렸으면 이제 나올 때가 되긴 했는데 너무 안 나온다 진짜. 스푸키짱아! 안 나오면 술 압수한다! 제발 한장만! 아이 진짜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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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주세요. 아이씨 진짜 안 나오네. 안 나와 진짜! 스푸키짱! 하나만 좀 나와줘라! 제발 하나만 좀 주세요! 솔직히 정말 하나만 나오면 돼 하는데 이 하나가 안 나오니까 개빡치네! <laughs> 어! 뭐지? 야, 비틱은 개뿔. 내가 지금 야, 내 호보가 지금 <laughs> 백 개가 백 장이 날라갔거든? 백 장이. 맞아, 룰카지도 뽑긴 해야 돼. 아마 돌 충전해놓고서는 요 유료 상장석 하나씩만 돌릴 것 같기도 해. <laughs>